안녕하세요. 슬롯 커뮤니티 1등 사이트 황금성 슬롯입니다. 오늘은 프라그마틱 플레이에서 제공하고 있는 5래빗 메가웨이 슬롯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5래빗 메가웨이는 2023년 1월 3일에 출시한 온라인 슬롯 게임으로 전통적인 중국풍의 게임 테마를 사용하여 음력 설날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5래빗 메가웨이는 오라이온즈 메가웨이의 후속 게임으로 게임의 전반적인 내용은 동일하며 심볼의 모양만 토끼로 변경됐습니다. 6개의 릴과 메가웨이 시스템을 결합해 독특한 게임 플레이 경험을 제공합니다. 메가웨이 시스템으로 각 릴마다 랜덤으로 생성되는 심볼 수를 통해 최대 11만 7,649개의 승리 방식을 제공합니다. 5래빗 메가웨이의 주요 기능으로는 anti-bet과 무료 스핀 구매 기능이 있습니다. Anti-bet 기능은 베팅 금액의 0.25배를 추가로 지불하면 무료 스핀 당첨 확률을 높여주는 기능이고, 무료 스핀 구매 기능은 베팅 금액의 100배를 지불하면 무료 스핀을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무료 스핀은 태극 문양의 scatter 심볼이 화면에 3개 이상 나타나면 활성화됩니다. 무료 스핀 라운드 진입 시 다양한 multiplier 및 스핀 옵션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금액 설정이 가능해 초보자와 고액 베팅 플레이어 모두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실전 게임을 하기 전에 황금성 슬롯에서 무료 게임을 충분히 즐긴 후 실전 게임을 한다면 더 높은 승률을 얻을 수 있습니다. 황금성 슬롯에서 당신의 잭팟 당첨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